인터벌이 있어요. 지금 우리 김 선생님 방송하고 계시거든요. 선생님 방송하시면 유튜브로 나오는 데까지 좀 차이가 있어요.
이건 좀 어딘지 잘 모르겠는데 나중에 찾아봐야겠다. 지금 방송 중이니까 우선은 지금
네네네.
여기
어, 예, 되고 있습니다.
알고
예, 되고 있습니다.
자, 선생님도 말씀해 주세요.
끌 때는 카메라 캡처하는 거야.
끌 때는 그냥 그대로 다시 한번 누르시면 돼요. 아니, 아니, 아니.
어, 이렇게.
다시 들어가셔가지고 한번 다시 누르면 돼요.
이렇게 할 때 얘기할 때 계속 이렇게 얘기하면 돼요.
됐다.
꺼지는 거예요.
그 지금 방송하면은 나오는 거예요?
오케이. 우리 후수 씨도 가셔도 돼요. 퇴근하셔도 되고.
자, 선생님
자,
지금 지금
지금
우리 소영 씨, 소영 씨 이거 링크 가십시오.
방송이 나오고 있습니까?
지금 나이 이야기 지금 하고 되고 있는 중이에요, 지금.
자, 소영 씨 우선 소영 씨 거.
그 소리 다 들어가서 그랬잖아.
또 늘지 않아서 목소리는 안 나오는 모양이죠?
네, 소영 씨죠.
음,
소영 씨 방...
있나요? 오, 나왔다.
네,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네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아, 이거 재밌다.
그래도 연말 마지막 날에 같이 했네 우리가.
그러니까요.
대표님 저는 되나요? 지금
네, 한번 들어가 볼게요. 링크 좀 보내주세요. 링크.
링크?
이면아님
링크는 어떻게 돼요?
링크를 올려주세요. 링크. 지금 방송 링크 카톡.